안녕하십니까, 동해아찌입니다. 오늘 또 저희들 이 쪽파 심은 곳에 나와 가지고 이렇게 둘러보고 있습니다. 지금 사월 달인데 지금 이 시기에 쪽파가 한참 철이죠. 이, 이 쪽파는 지난 가을에 심어 가지고 겨울을 나고 지금 이렇게 이 잘 이 성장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쪽파를 그 수확을 해 가지고 손질을 할 때 굉장히 힘들죠. 뭐 조금씩 이렇게 수확을 해 가지고 다듬는 것은 뭐 쉬운데, 뭐 쪽파 김치라든가 쪽, 쪽파 파전이라든가 이런 거 할 때는 좀 많이 이렇게 수확을 해 가지고 다듬어야 하죠. 그 다듬는 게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립니다. 그리고 또 인내심이 많이 필요하죠. 어, 무릎도 아프고. 쪽파 쉽게 다듬는 방법은 이 쪽파를 이 뽑습니다. 뽑은 다음에 어, 뿌리를 자르고 어, 공기 압축기를 이용해서 어, 바람을 불어주면은 이 그 흰색 부분에 있는 짧은 어, 쪽파 껍질을 해야 하나요? 어, 그런 부분들이 전부 이제 뭐 바람에 날려 가지고 벗겨집니다. 어, 그렇게 하면은 굉장히 손쉽게 이제 쪽파 손질을 한꺼번에 많이 할 수 있죠. 쪽파를 다듬거나 손질할 때는 이 공기 압축기, 이제 콤프레서를 이용하는데, 이 뭐 농가에서 농기구에 뭐 바람이 넣거나 아니면 먼지 같은 거 털 때 간혹 이 요런 기, 어, 도구를 하나씩 가지고 있는 집들이 있죠. 요, 요걸 이용하면은 쪽파 손질을 아, 단시간 내에 굉장히 많은 양을 할 수 있습니다. 공기 압축기, 즉 콤프레서를 이용해 가지고 쪽파를 다듬으실 때는 어, 요걸 주의하셔야 합니다. 이렇게 이 뿌리가 붙어 있죠. 뿌리가 붙어 있으면 잘 안 나갑니다. 예, 요것처럼 이 뿌리가 완전히 절단이 돼야 합니다. 공기를 불어내기 때문에 여기서 뿌리가 여기서 걸려 가지고 떨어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렇게 뿌리가 있는 것은 다시 이렇게 칼질을 하셔 가지고 요 끝을 잘라낸 다음에 하셔야 합니다. 그죠? 이렇게 잘라낸 다음에 하시고, 어, 이런 식으로 하니까 뭐 쪽파를 금방 다듬습니다.
요게 작은 양이면은 그 손으로 다듬어도 되는데, 뭐 파김치라든가 아니면 파전 같은 거 할 때 쪽파가 많이 필요하죠. 그런 걸 할 때 굉장히 힘듭니다. 그 주부들이 굉장히 어려우니까 어 저희들 같이 공기 압축기, 즉 콤프레서가 있는 그런 농가에서는 어 저희들 같이 이런 방법을 이용하면은 굉장히 수월하게 쪽파를 이제 손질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해놓으면은 거의 다 쪽파가 손질이 되고, 끝부분 어, 미처 못 나간 부분만 살짝만 손질하면 되거든요. 어, 그래서 어, 그런 걸 좀 활용을 하셔가지고 어, 모든 일을 좀 쉽게 하셨으면.